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일월 삼십일일 월요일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시여, 내가 오늘 진리 가운데 머물 수 있도록 성령을 내게 허락하여 주시며 거짓에 속지 아니하며 진리 가운데 머물 수 있도록 내게 의를 향한 사모하는 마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성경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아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우리 자신의 개인적인 신앙을 위해 힘을 쓸 뿐만 아니라 우리 한국교회를 위해서 힘을 쓰고 또 기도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한국교회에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가? 우리, 혹시 우리 한국교회에 염려스러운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우리가 오늘 아침 관심을 가지고 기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예수님께서 거짓 선지자를 향하여서 준엄한 경고의 말씀을 하시는 장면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밝히시는 이 거짓 선지자의 모습을 보면 충격적입니다. 예수님께서 거짓 선지자의 두 가지를 밝히시는데 첫 번째가 이십일 절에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라고 말씀하셔서 거짓 선지자들도 예수님을 향해 주여 주여 라고 신앙 고백을 한다라고 밝히십니다.
여기서 주는 초대교회의 최초의 신앙 고백이었습니다. 예수님을 향해 주라고 고백하는 것, 그러니까 예수스 큐리오스, 예수스 큐리오스가 초대교회의 최초의 신앙 고백이었습니다. 예수는 주, 예수는 주, 예수를 향해 주라고 신앙 고백하는 것, 예수스 큐리오스가 최초의 신앙 고백이었고, 이 신앙 고백이 바로 정통 신앙 고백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거짓 선지자들도 외형적으로는 예수를 향해 큐리오스라고, 주라고, 예수스 큐리오스라고 정통 신앙 고백을 할 수 있다. 거짓 선지자들도 외형적으로는 정통 신앙 고백을 한다라고 그들의 정체를 밝히십니다. 두 번째는 단지 외적인 그런 고백인 정도로 멈추는 게 아니라 더 놀라운데 이십이 절에 그날에 많은 사람들이 나더러 라고 해서 거짓 선지자의 수요가 결코 적지 않음을 알게 하시면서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을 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라고 해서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초자연적인 신비한 권세와 권능을 행사한다는 사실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들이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을 합니다. 어, 이, 이 전, 정통교단의 이를테면 오늘날로 말하면 목사인 것이죠. 어, 저는 예수교 장로회 합동 측, 어, 예, 목사입니다. 제가 어, 안, 어, 이 강도사 고시를 보고 목사 고시를 볼 때 정통 신앙 고백을 제가 하고 그걸 받아들였습니다. 만약 제가 정통 신앙 고백을 하지 않았다면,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았다면 예장합동의 목사 안수를 받을 수 없었던 것이겠지요. 거짓 선지자들도 이처럼 어, 예수교 장로회 합동, 일단 우리 교, 저희가 속한 교단처럼 정통 교단에 외형적으로는 정통 고백을 하면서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을 할 수 있는 것이지요. 단순한 선지자 노릇이 아니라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는 신비한 일들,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는 그런 이, 이 능력의 역사들을 행할 수도 있는 것이지요. 예수님께서는 이와 같이 그들의 정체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그들이 외형적으로 정통 고백을 한다고 해서, 또는 그들이 더불어서 이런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초자연적인 능력을 행사한다고 해서 그 사실 자체만으로 참 선지자라고 할 수 없다.
당연히 참 선지자도 정통 고백을 하고 이런 기적 행할 수 있지요. 근데 이 사실만으로는 그들을 참 선지자라고 할 수 없는데 그 이유가 무엇이겠는지요? 이십삼 절에 그들이 거짓 선지자인 것을 드러내는 증표가 이, 이, 이거입니다. 이십삼 절에 그때 내가 아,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노니, 도무지 알지 못한다라고 말합니다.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의 정통신앙 고백을 무, 무효화시키는 것, 그들이 신비한 능력으로 병을 고치고 신비한 능력으로 귀신을 내어 쫓았던 이적을 무효화시키는 것이 있는데 바로 불법을 행하는 일이었습니다. 여기서의 불법은 무엇이고 여기서의 합법적인 일은 무엇일까요? 여기서의 불법을 바리새인들처럼 말하면 철두철미하게 십일조를 행하는 것, 그것을 말할 겁니다. 여기서의 불법을 율법 지키는 것, 율, 율법, 종교적인 율법 지키는 것, 그것을 지키지 못하게 하는 것, 전도 또는 뭐 이 십일조, 금식 이런 종교적인 거를 열심히 내는 것, 그것이 아주 법을 더 잘, 더 잘 지키는, 율법을 더 잘 지키는 것, 그렇게 여, 여기는 것일 수 없는 것이지요. 우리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들이 그렇게 철저하게 율법 지켰을 때 예수님께서는 아, 너희들 정말로 율법을 잘 지켰으니 의인이다 말한 것이 아니라 바리새인들 향해 회칠한 무덤이라고 예수님께서 그들의 죄악을 드러내셨습니다. 십일조를 드림으로 철저하게 드림으로 그들이 법을 지킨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오히려 이 부유한 자들에게, 부유한 청년에게 내 재산을 다 팔아 가난한 자에게 주고 따라오라고 말씀하셔서 십일조를 드리면 물질적인 부분에 있어서 율법을 지킨 것이 아니라 그들이 진실로 산상수훈의 말씀대로 살았는가, 그 합법을 지켰느냐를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셨습니다. 그러므로 이, 어, 저 사람이 정말로 참된 선지자인가 거짓 선지자인가는 외적 신앙 고백이나 또는 신비한 어떤 초자연적인 능력 행사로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진실로 하나님의 이 율법을 인격적으로 윤리적으로 지켰는가? 예수님의 산상수훈의 간음의 법이 있지요. 예수님의 산상수훈에 살인하지 말라는 법이 있지요. 예수님의 그 이 요구는 하나님의 십계명을 인격적으로 내면적으로 윤리적으로 지켰느냐라고 하는 그게 합법입니다. 불법이라고 하는 것은 외형적으로 모양새를 갖추는 것이 그들의 합법이었는데 예수님께서는 그것은 서기관과 바리새인에 의해서 그 정도로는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그들이 그 수준을 지키고는 주여 주여 내가 율법 지켰나니라 라고 말할지라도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다 무효화 시키시면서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하나님의 윤리를 추구할 때 그런 자가 참된 그리스도인이요 참된 예수 그리스도의 증표인 것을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단순히 외형적 신앙 고백과 능력 행사가 아니라 진실로 내면적으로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에서 가르쳐 주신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지키려고 하느냐, 그러할 때 그것이 참된 하나님의 사람의 증표인 것을 알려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와 같이 거짓 선지자에 대하여 말씀해 주신 것이 현실로도 일어날까? 현실에는 없을까? 만약 이런 일이 교회 현실에서 일어나지 않는다면, 않을 것이라면 예수님께서 이와 같이 준엄하게 가르쳐 주지 않으셨을 것입니다. 교회 역사를 놓고 볼 때 이런 거짓 선지자들이 교회 안에 들어와서 오히려 참된 선지자 역할을 하고 성공한 목회자, 능력 있는 그런 이, 이, 이 목회자, 교회, 성공한 교회, 부흥한 교회처럼 어, 그릇된 역할을 한 일들이 이 과거에도 있었고 다른 나라에도 있었던 것이죠. 다른 교회 역사에, 다른 나라의 교회 역사에 있었다면 한국 교회에는 없을까요? 만약 한국 교회에 없다면 이 말씀은 한국 교회가 듣지 않아도 될 말씀이요, 한국 교회는 불필요한 말씀일 것입니다. 우리는 그러나 안타깝게도 어, 이 다른 시대에 다른 나라의 교회에 있었던 것처럼 우리 시대에 우리 한국 교회에도 이런 거짓 선지자들이 한국 교회 안에 들어와 있음을 우리는 고백하지 않을 수 없으며 하나님 아버지 앞에 무거운 마음으로 우리 한국 교회를 위해 기도할 필요를 갖게 되어집니다. 정말로 우리가 오늘은 어, 나 자신의 개인적인 신앙보다 어, 우리 한국 교회를 사랑하고 우리 한국 교회가 새로워지도록 정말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 자신부터, 우리 자신부터 통회하면서 한국교회의 갱신과 회복을 위해 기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한국교회는 어떤 부분들이 있었는가? 이십이 절 말씀대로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을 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느니까 라는 이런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났습니다. 제가 예전에 이 부교역자를 할 때였는데 한 분이 이름을 밝히지 않으면서 교회 사무실로 전화를 거, 거시면서 신앙 상담을 했습니다. 본인이 어떤 기도 모임을 갔는데 가보니 이상하다라고 한 겁니다. 그래서 근데 이상한데 왜 가셨냐라고 여쭤봤더니 어, 이, 이 암, 암을 치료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암 환자가 나았다고. 암 환자가 나, 나았으니 거기는 참된 것이 아닌가. 근데 설교를 들어보니 이상한데 암 환자가 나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그 성도님께 말씀드렸죠. 귀신도 병을 낫게 합니다. 제, 제 답변에 그 성도님이 무슨 뭐 고민이 다 해결된 듯 어 이제 전화를 끊으시더라고요. 아, 그래요? 라고.
오늘날 한국교회 많은 분들, 많은 교우들이 능력을 행하면 능력 행하는 곳에 능력 자체가 어떤 참, 어떤 이, 이 역사의, 참된 하나님의 역사의 표준처럼 여기는 것이죠. 아, 그렇지 않습니다. 귀신들도 초자연적인 역사를 능히 행하는 것이죠. 능력이 일어나는 곳에 하나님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 아니고 어디에 하나님의 역사가 진실로 일어나는 것인가? 이십일 절 말씀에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에 들어가리라 라고 하여서 정말 예수님의 말씀을 우리가 믿어야 됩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명확하게 하신 말씀을 우리가 정말로 믿어야 됩니다. 병 낫고 기적이 일어나는 곳에 정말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행해지느냐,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정말로 추구하느냐, 여기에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보다 우리 교회를 먼저 앞세우고, 하나님의 나라보다 개인의 명예를 앞세우고, 하나님의 나라보다 내 이익을 먼저 앞세우면 그것이 불법이고 그것이 그릇된 것인 것이죠. 그런데 능력에 대하여, 특히 능력일 때에는 성령의 이름으로 많이들 그 일을 행합니다. 우리가 오늘 어, 성령에 대하여 바르게 알 필요가 있겠습니다. 주의 이름으로 우리가 행사하는 곳에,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어 쫓는 곳에, 주의 이름으로 권능을 행하는 곳에 오늘날도 성령이 역사하시는 거 맞습니다. 오늘날도 성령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불치병도 낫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성령이 역사하셔서 이 가능하지 않은 일들을 초자연적으로 일으키시는 거 맞습니다. 그걸 부정해서도 안 되겠습니다. 정말로 오늘날 특히 선교지나 정말로 기가 막힌 상황에 성령의 능력으로 정말로 이 하나님께서 기적적인 일들을 행하시는 건 맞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성령의 능력에 대하여 올바른 분별력을 가지고 우리가 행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성령의 참된 능력, 성령의 참된 능력은 단순히 우리의 몸의 병을 낫게 하거나 단순히 우리에게 어떤 이 초자연적인 역사로 기적을 일으키신 정도 드러나지 않습니다. 이것은 오히려 매우 작은 경우이고 그럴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어서 이 자체는 이 그 자체로서 절대적이지가 않습니다. 성령의 역사는 신학적으로 볼 때 크게 세 가지 방향에서 이루어집니다. 성령의 위로 부으심의 역사가 있고, 성령의 내적인 충만의 역사가 있고, 그리고 성령의 은사의 사역이 있습니다. 성령의 이 세 가지의 사역은 어떤 식인가? 성령의 이 초자연적인 성령의 능력들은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효력 있게 하는 것으로 드러납니다. 이게 성령의 역사입니다. 성령의 능력의 역사는 위로 부으심, 내적으로 채우심, 그리고 성령의 은사의 사역들이 있는데 이 사역들은 철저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우리 그리스도인 개인에게 유효화시키고 또는 그리스도의 공동체인 교회를 세우기 위해 십자가와 부활이 유효화되도록 성령이 역사하십니다.
성령이 위로 부으시는 그 사역들은 주로 이 성령의 이 초자연적 역사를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선포를 배척하는 것을 꺾어버리기 위해 강력하게 역사할 때 드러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주되심을 악령의 영으로서 또는 여러 가지 그 환경으로서 가로막을 때 성령의 위로 부으시는 능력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선포되는 일을 드러내게 하실 때, 악령의 역사를 꺾어버리실 때 드러납니다. 성령의 내적인 충만이라고 하는 것은 구원받은 그리스도인 안에 내면에 옛 본성들이 있습니다. 죄악된 본성이 있습니다. 음욕과 탐욕과 그릇된 이 죄악된 자아가 살아있는 것, 이거를 꺾어버리고 세상 사랑하는 내 마음을 도말시키고 옛 자아를 죽여버리기 위해서 성령의 내적인 충만의 열매가 있고, 이때는 예수님의 인격을 닮아가고 이 천국 백성, 백성의 가치관을 갖도록 하도록 하는 내 내면을 살려내는 예수님의 부활의 능력을 나의 새 생명이 되어서 예수님의 인격을 담고 하늘나라의 백성을 갖춰가게 하는, 이것이 바로 성령의 내적인 충만의 역사입니다. 또 성령의 다양한 은사의 사역이 있습니다. 성령의 다양한 은사의 사역들은 하나님 주신 나의 은사가 나를 위해 쓰여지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세우기 위하여, 하나님의 나에게 주신 은사가 개인적인 것으로 머무는 것이 아니라 교회 공동체를 세우기 위해 쓰여지도록 어, 이 내가 교회 공동체를 위해 헌신하도록 하게 에, 예, 하는 방향으로 성령의 역사하십니다. 이와 같이 성령의 위로 부으심, 성령의 내적인 충만, 그리고 성령의 은사, 이 모든 성령의 능력된 역사는 다 공통점이 있는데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위로, 위로 부으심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악령의 역사를 꺾어버리시거나 성령의 내적 충만을 통하여서 내 안에 죄악된 자아를 깨뜨리고 예수님의 인격을 닮아가고 예수님이 바라는 거 바라게 하도록 나를 바꿔나가거나 성령의 은사를 통하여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세워가게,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세워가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가 자랑하게 하는 것으로 쓰여져서 이 성령의 이 능력된 사역은 철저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이 유효화되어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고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세워가는 것에 철저하게 쓰여집니다. 오늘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어, 거짓 선지자들이 한국교회에 들어와서 어, 더러운 성령론, 그릇된 성령론, 병든 성령론으로 한국교회를 혼잡하게 만들어버렸습니다. 그런 측면이 한국교회의 큰 쓴뿌리로 지금도 남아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바르게 세워지되 성령의 역사가 바르게 역사하여서 현재 침체해 있고 현재 어려움을 겪고 있는 한국교회가 갱신되고 새로워질 수 있도록 우리가 오늘 한국교회를 위해 기도할 수 있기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시여, 우리에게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깨닫게 해주신, 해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진리의 영이신 성령께서 내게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깨닫게 해주셨사오니 내가 성령 안에 머물므로 진리 안에 머물게 하여 주시옵고 거짓된 영에 속지 아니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날 한국교회 여러 아픔과 슬픔들이 있습니다. 한국교회를 위하여 오늘 아침 기도합니다. 우리 한국교회를 새롭게 해주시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위에 든든히 서가게 하시며 성령님의 참된 능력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부활을 통하여 다시 한번 드러남으로 한국교회가 일깨워지며 한국교회가 뜨거워지며 한국교회가 든든히 새롭게 서가게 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함께 주기도로 오늘 예배를 폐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놓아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